에, 그런데 우리 이상로 우리 오늘 프리덤 뉴스 대표님 오늘 나오셨습니다. 우리 또 김성진 아, 정겸모, 정겸호 공동회장님 또 나오셨습니다. 에, 이 지금 에, 대법원이 에, 이러한 그 참 그 민경욱 후보라든가 그날 거기 참관한 그 변호인들의 얘기를 들어보게 되면 정말로 끔찍한 그러한 그 물증들이, 부정선거의 물증들이 밝혀졌는데, 이 대법원이 앞으로 이걸 어떻게 하려고 하는 것이며, 대법원이 이것을 제대로 재판을 하지 않고 질질 끌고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, 어, 이걸 어떻게 보아야 할지 우리 이상로 대표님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아, 예. 음, 먼저 이제 부정투표지에 대한 것부터 좀 잠깐 말씀을 드리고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은 어, 그 위에 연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부정투표지가 이제 사진으로 공개된 것도 있고 그날 검증하러 들어갔던 변호사분들의 기억을 토대로 만들어진 그 부정투표지가 있습니다. 가장 큰 것은 아까 말씀하셨습니다만 위에는 지역 국회의원, 밑에는 비례대표 이렇게 그가 겹쳐 있는 그런 그 투표지입니다. 그래서 그걸 이제 저는 이번에 인쇄소를 좀 돌아다니면서 자문을 좀 받았습니다. 실증적으로 자문을 좀 받았는데 그 투표지는 프린터에서는 나올 수 없는 투표지입니다. 그 투표지는 오프셋 인쇄소에서만 나옵니다. 오프셋. 그러니까 이렇게 그 커다란 롤러가 뭐, 뭐 사람 키보다 큰 롤러가 하나씩 있어요. 거기에 이제 검은색, 그다음에 청색, 붉은색, 노란색 네 개의 커다란 롤러에 검은색 기름, 청색 기름, 기름이 쏟아집니다. 이게 옵셋 인쇄소는 엄청나게 큽니다. 집채만 해요. 근데 그게 이제 굉장히 고속입니다. 고속으로 하게 되면 뭐 한 삼만 명 정도, 삼만 저 매 정도 인쇄하는 거는 한, 한 시간도 채 걸리지 않습니다. 이렇게 고속으로 인쇄를 하는 거고요. 그래서 그 이번 인천 연수구에서 발견된 투표지는 두 개의 인쇄 그 길을 거쳤다고 저는 판단합니다. 첫째는 일단 그 사전투표 밑에 보면 큐알코드가 있습니다. 사전선거 투표관하고 큐알코드와 사전 그 선거관리관 도장은 빼고 일단 그 지역구 국회의원들 명단만 쫙 일단 투표 그 옵셋 인쇄기로 쫙 하고 그 뒤에는 이것을 디지털 인쇄기 인디고라고 하는 휴렛 패커드 인디고라고 하는 인쇄기로 옮겨갔을 가능성이 큽니다. 왜냐하면 거기에 큐알코드를 하나하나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매우 그 세심한 작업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옵셋 인쇄기에서 불가능합니다. 그래서 그 상태로 봐서는 두 개의 인쇄기를 겪었다. 음, 우선 급하니까 그 옵셋 인쇄기로 비디지털적인 요소, 사람 이름 이런 것만 먼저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디지털 자료가 필요한 것들은 디지털 컴퓨터에 넣어서 디지털 컴퓨터로 하는 그 인쇄기에 넣어서 인쇄를 했다 하는 겁니다. 그래서 그래야만 두 가지가 가능합니다. 옵셋 인쇄기에서 나오는 겹침, 먼저 본 blanket을 닦지 않아서 생기는 그런 겹침, 그 다음에 큐알코드를 넣어야 하는 그런 그 디지털적인 요소, 이 두 개를 다 어, 인쇄기를 두 개를 다 사용했다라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판별하는 거 하면 쉽습니다. 루페라고 하는 장비가 있어요. 이렇게 그 확대경 열 배에서 뭐 십오 배, 뭐 그보다 더 높은 배열도 있습니다만, 어, 잉크젯 프린터든 그 다음에 그 아, 옵셋 인쇄기든 망점이 크기가 다릅니다. 옵셋 인쇄기는 굉장히 그 항공기 다음으로 정밀한 기기가 옵셋 인쇄기입니다. 그래서 그 점을 아까 말씀드렸듯이 검은색, 청색, 붉은색, 노란색 네 가지 색의 잉크가 뿌려져서 만드는 겁니다. 그것이 아주 정교합니다. 그러나 이 잉크젯, 그러니까 이 그 사전선거장에서 사용했던 엡슨 그 프린터는 그렇게 정교하지 못합니다. 그래서 금방 보면 딱 압니다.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. 뭐가 있는가 하면 그 투표지에 보면 이렇게 기표를 하는 기표란이 있습니다. 우리가 왜 투표 기표소에 들어가면 붓뚜껑 있잖아요. 거기 사람 인자가 있지 않습니까? 거기서 탁 찍으면 이제 빨간 인주가 나와서 이렇게 도장이 찍힙니다. 그런데 이, 이것은 인주는 망점이 있으면 안 됩니다. 망점. 인쇄하지 않아, 인쇄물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그닥 망점이 이렇게, 어, 검은색, 청색, 붉은색, 노란색 네 가지 색으로 만든 그런 인쇄물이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. 이번 그 유월 이십팔일 날 재검증하는데 인쇄 전문가들이 들어가서 제일 먼저 본 게 뭐냐 하면 그 루페라고 하는 장비로 확대경으로 사람 인자의 기표를 본 겁니다. 그 기표를 딱 보면 이거는 인쇄물에서는 보여서는 안 됩니다. 망점이. 그러니까 아까 말씀 네 가지 속으로 조립, 조립한 그것이 보이면 안 되는 겁니다. 그런데 그것이 보였다는 겁니다. 그래서 아, 확실하다. 인쇄물인 게 확실하다. 이게 프린트된 것이 아니고 인쇄가 너무 확실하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, 이미 밝혀진 사실입니다. 자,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하는 문제인데요. 저는 어, 두 가지 관점으로 접근해야 된다고 봅니다. 벌써 어, 그 언론을 압박하는 방법인데 일본의 그 통일인보라고 하는 데서는 벌써 보도가 났어요.
선거관리위원회가 그 부정투표의 주범이다 라고 하는 자세하게 벌써 일본 신문에는 보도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도 조중동 같은 그런 신문들이 이것을 보도하도록 압력을 넣어야 한다는 겁니다. 두 번째의 방법은 뭐냐면 지금 현재 국민의힘이나 우파의 후보로 나오려고 하는 그 후보자들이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음, 윤희숙 의원도 최근에 출마를 선언했고요. 그다음에 윤석열 씨, 최재형 씨 이런 분들에게 물어보는 겁니다. 이 투표에 대해서 이 투표지 어떻게 생각하는가? 그 당신이 대통령이 되면 사일오 부정선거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그것이 언론에 이렇게 퍼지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대, 대권 주자들에게 를 압박해서 사일오 부정선거에 대한 코멘트를 받아내야 한다. 그러면 기자, 이 언론들이 받아서 쓸 것이다. 그리고 그것과는 별도로 외국의 신문에서는 보도가 되는데 왜 국내 신문 조중동은 보도 안 하느냐라고 그 언론을 압박해야 할 것이다. 뭐 마찬가지로 아까 빼놓고 말씀드렸습니다만 대법원을 또 압박해야죠. 아, 빼도 박도 못하는 증거입니다. 이거는 우리나라 인쇄 전문가들이 많아요. 그래서 이 한 십만 원 정도 가는 루페라고 하는 확대경으로 보면 답을 이미, 이미 봤어요. 이미 그, 그날 봐서 이거는 그 자리에서 얘기를 했어요. 유월 이십팔일 날 이거는 인쇄소에서 나온 게 확실합니다 라고 얘기를 벌써 해줬어요. 그래서 어, 천대엽 대법관이 더 이상 어, 그 이 국민의 눈과 귀를 가리는 그런 어, 행위를 하려고 머리를 쓰지 말고 있는 그대로 진실대로 판결하면 됩니다. 더욱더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아까 말씀드린 백이십오 개 선거구에서 선거 무효 소송과 당선 소송이, 당선 무효 소송이 제기됐는데 거기에는 비례대표가 있습니다. 비례대표. 아까 이렇게 지역구 저 명단이 있었고 밑에 비례대표가 있었다고 그랬잖아요. 그것은 뭐냐면 오프사이트에서 비례대표표를 먼저 위조하고 나중에 비례, 저 지역구를 위조했기 때문에 그렇게 생긴 겁니다. 비례대표 국회의원도 위조를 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번에 그 다 조사를 해야 한다 하는 겁니다. 줄이겠습니다. 좀 길었습니다.